네, 반갑습니다. 주식정보는 범주식, 범주식 대표 최원범입니다. 자, 설 연휴 오늘 마지막 날인데 다들 잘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 다들 이제 좀 즐거운, 네, 즐거운 연휴시기를 바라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올 한 해 주식으로 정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까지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한 번씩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바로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썸네일 자체가 성일하이텍, 네, 폐배터리보다 대장 of 대장, 네, 대장 중에 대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일하이텍을 오늘 좀 다룰 건데요. 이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폐배터리로 알고 있었는데, 자, 우리가 지금 다들 드는 생각, 어? 다들 이렇게 물음표 하실 것 같아요. 네, 하면서 성일하이텍 폐배터리 진짜 다시 가요? 라는 질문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블럭 좀 한번 다시 한번 이거 네, 제거할게요. 자, 성일하이텍 폐배터리 다시 가요? 라는 그런 질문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성일하이텍에 대한 관점이랑 왜 지금 이제 이차전지 관련 주들을 봐야 되는지에 대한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이제 여기 범주식에서도 삼 일 전에 이차전지 다음 주 달립니다라는 걸 이제 올려드렸었고, 이 다음 주가 이제 이번 주 내일부터예요. 네, 이차전지를 보시라고 꼭 말씀드렸고, 폐배터리 진짜 다시 가요? 네, 네, 다시 출발 직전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해서 보세요. 자, 이제 우리가 기사를 또, 네, 세 개의 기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쉬고 있을 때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요. 자, 도시의 유전이다. 폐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수명은 칠에서 십 년. 네, 이게 아주 길진 않아요. 네, 배터리 수명 자체가 최대한 십 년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십일 년에 보급되었으니까 여기서 십 더 해보세요. 자, 이제 여기에 수명을 다한 폐배터리가 네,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쏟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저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고 이제 시장이 시작했어요. 이제 스타트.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자, 폐배터리가 쏟아질 것으로 전망. 폐배터리가 쏟아지는 것도 이제 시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니켈이나 리튬을 추출해서 배터리 소재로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 폐배터리, 아, 배터리 자체는 비싸니까. 비싸니까 재활용하죠. 자, 우리가 이십이 일 기사를 또 체크하셔야 돼요. 미국 폐배터리 재활용 산업 인플레 감축법 날개 달고 훨훨이라고 나왔습니다. 아메리칸 배터리 테크놀로지 공장이 세 곳이 추가되었고요. 레드우드 창업자가 재활용 인프라 투자가 지금도 늦었다. 빨리 하란 뜻이죠. 빨리 하란 뜻이고, 지금 칠천사백만 달러의 지금 폐배터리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지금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지금 이 아이엘아이 아이알에이랑 미국 정부의 지원, 정부 지원이 정말 핵심일 거예요. 폐배터리 산업의 고성장이 예상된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국이 중심이 된 폐배터리 사업에서 지금 한국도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요. 특히나 또 리튬이온 배터리 재활용 공장, 자, 리튬 쪽에서 추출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니켈, 망간, 코발트 관련해서 그걸 추출하는 대표적인 사업을 네, 시작하고 있고요. 업계는 향후 폐배터리 수요 증가가 폭증할 것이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다 라는 점이고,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오에서 십 년 후 도로에 있을 전기차의 양을 보면 대규모 배터리 재활용 인프라 구축을 시작하기에 지금도 이미 늦었다. 빨리 해야 된다. 빨리 나아가야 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도 이제 아이알, 아이알에이 발효도 폐배터리 산업의 성장을 부추긴 요인이다. 어찌됐든 간에 세제 혜택이 나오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의 배터리 활용 너무 좋다. 진짜 중요하다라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사실 하나 있어요. 이거는 꼭 담아가세요. 자, 뭐가, 뭐냐면요. 올해부터, 올해부터 핵심 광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자, 여기 다시 한번 체크합니다. 깔끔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올해부터, 올해부터 핵심 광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이나 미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국가에서 조달해야 한다. 팔십 퍼센트가 높아진다. 자, 그러면서 미국 내 공급망 확보가 중요해지면서 재활용 산업에 대한 업계의 관심도 이렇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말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 년까지 육백조 폐배터리 시장이 형성이 된다. 자, 우리가 지금 이차전지 산업이 지금 얼마 정도 되죠? 우리나라 수출에 대한 부분들 팔십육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팔십육억 달러. 자, 그러면 환산하게 되면 얼마다? 백억, 천억, 조. 조 단위예요. 네, 조 단위인데, 자, 우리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십조 단위까지 아직 넘지는 않지만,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육백조 폐배터리 시장이다. 우리가 먼저 주도권 경쟁. 폐배터리 고물 아닌 보물로 각광이다. 정말 보물이 될 거예요. 자, 단순해요. 단순하게 보시면요. 단순합니다. 자, 앞으로 내연기관이 많아질까요? 그리고 전기차가 많아질까요? 뭐 <laughs> 너무 쉬운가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전기차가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배터리도 당연히 많이 필요하게 되고요. 배터리가 당연히 많이 필요하게 되니까 뭐예요? 폐배터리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올 겁니다.
산업도 당연히 커지겠죠. 그래서 어떤, 어떤 지금 특징은 있다? 고물 아닌 보물로 각광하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 주가는 어디에 와 있는지 네, 조금 이따 확인하시고요. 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부탁드릴게요. 자, 성일하이텍을 저는 딱 하나로 꼽겠습니다. 새빗켐도 있고요. 이지트로닉스도 있고요. 배터리 관련 좀 많아요. 배터리 관련 좀 많은데 저는 딱 하나를 꼽자면 성일하이텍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일하이텍 사업 분야 볼게요. 딱 리사이클링 하나 있죠. 자, 이브이 전기자동차 그리고 리튬 이차전지가 좀 활용되는 부분들이 네, 에너지 이에스에스도 굉장히 중요하죠. 많아요. 전동공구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전기 자동차의 가장 핵심이 있겠죠. 자, 이 산업에 대한 구조입니다. 네, 과정이고요. 방전해체 열처리 파분쇄 그리고 배터리 파워 파우더, 파우더 쪽을 통해서 배터리 파우더 투입했고, 자, 지금 정말 잘 나와 있죠. 전해 결정화 액상 또 나와 있고요. 자, 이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니켈, 코발트, 리튬 등 망간까지 해서 고순도 배터리용 소재를 생산한다. 여기 황산망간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중요한 추출 사업에 있어서 성일하이텍이 어디다? 가장 선두에 있다. 가장 선두에 있다라고 저는 네, 굉장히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 성일하이텍 차트는요, 보시기에 굉장히 좀 편하실 거예요. 왜냐? 상장을 또 언제 했냐면은 작년 여기 칠월 이십팔일자 팔월에 네, 팔월경에 했습니다. 이때 상장이 됐고요. 상장하고 나서 뭐 상한가 간다던가 네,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뭐 성일하이텍이 폐배터리에 들어왔다. 근데 이 당시에도 이차전지가 좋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괄목할 만한 점이 뭐냐면요. 이게 왜 성일하이텍이 주목을 받았는지는 자 보세요. 구월달은 어떤 장이었다? 폭락장. 폭락장임에도 불구하고 꺾이긴 꺾였죠. 그래서 꺾이긴 꺾였는데 이 당시에 상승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 당시에 정말 구만 원대였다가 십육만 구천칠백 원까지 왔어요. 정말 큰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여기 십육만 구천칠백 원까지 하면서 성일하이텍 그 당시에 이십만 원 간다 했었어요. 너무 추세가 좋아가지고. 하지만 결국 폭락장을 만나긴 만났죠. 그리고 나서 네, 십이월 달 한 번 더 이천 원 내려갈 때 꺾이고, 그리고 또 한 번 최근에 꺾였거든요. 최근에 꺾임은 저는 여기서부터는 좀 과했다라고 판단이 돼요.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지금 일월 십이일자인데 일월 십이일자 시장과 지금 최근에 가장 최근에 시장을 비교해 봤을 때도 굳이 폐배터리나 이차전지를 또 한번 뺄 명분은 없었거든요. 여기부터는 과했다예요. 자, 매도가 나온 건 좋아요. 여기까지 고점을 형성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가 나온 건 좋지만, 자, 올라간 만큼 지금 내리지도 않았고, 올라간 만큼 이렇게 내리지도 않았고, 않았고 여기서 쭉 밀렸죠. 굉장히 길고 완만하게 밀립니다. 그러면서 하방 매집이 일어났어요. 하방 매집이라고 가정하고 있고, 지금 여기에 있는 지금 거래량이 거의 지금 네, 움직임이 없, 없다는 것도 거기에 대한 근거를 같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거래일 동안에 그냥 오로진봉이다. 막판에 지금 양봉으로 좀 만들었다. 자, 지금부터 성일하이텍을 십만 원 아래에서 지금 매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지금 좋은 매수 포인트다라고 오늘 이번 범주식 이 영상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이 성일하이텍을 오늘 지금 일월 이십사일이거든요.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자에 올려드리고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바닥이 나오고 또 바닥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높은 확률로 여기가 일 차 최초 저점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저는 감히 네, 여기 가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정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 성일하이텍을 지금 십만 원 아래에서 지금 최초 매수한다? 정말 앞으로 그러기 힘들 거예요. 그만큼 앞으로의 지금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에 지금의 성일하이텍 단기적으로 가장 낮은 주가의 위치에 있다 라는 점 강조드릴 테니까 성일하이텍 내일부터, 내일 이제 수요일날 장 개장되죠. 내일부터 적극적으로 성일하이텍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폐배터리 지금 성일하이텍 언급하는 곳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일월 이십사일자에 제가 최초로 지금도 단기적으로 말씀드릴 테니까 내일부터 성일하이텍 꼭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좋은 매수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요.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